구간도 줘라 <laughs> 햇빛 딱 맞으면서 날씨 좋아요 따끈따끈하고 아니야 아빠 갔다 올게 응? 집에 있어 응? 바다도 응? 자, 이 집에 있어. 응. 아빠 빨리 올게. 응. 물대고 도 사올게. 응. 알았어? 저 앞길이 뚫릴 것 같은데요. 금방. 지하철도는 파졌고, 위만 이제 포장하고 정리하면 될것 같은데. 아마 일주일 정도? 미군 시내에 나왔습니다. 나가고 있죠. 저 건너편에 연신시장. 그래 반바지만 두개샀으말 하고요. 그 미군 반바지 있잖아요. 옆에 건빵바지 달린 거. 이게 편해요. 중건지가 큰게 많아가지고 넓게 많고 그럴 때는 투어 다닐 때 좋습니다. 그것한두번 사고. 오두바이 체인이 좀 늘어난 것 같아서 체인 수리하고 숨은 공중소리 수리 찾고 할게 많네요. 아, 이를 위해서 저 앞에 저 단신이라고 써있죠? 저 베트남 발음으로 연신이라고 읽어요. 공구상도 많은데 뭐 안전모서부터 이 밀리터리 로이 여기 엄청 많습니다. 원래 안전에 쓰던 것들이 다 있죠. 음... 그렇죠. 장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음. 음. 거 <목소리> <목소리>

thì bây giờ con tải cho cô đi chứ giờ cô cũng biết cái loại đó là cái gì hãy coi bốn trăm được không hãy chỉ coi bốn trăm được không cái này mẫu này bốn trăm rưỡi bốn trăm được Rồi Để ăn thử 그이왜꼭 아, 뭐 저러냐? 자, 뭐래? 모래 이거, 이거, 반거 이거, 이0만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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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면 이거, 이거, 이 성질이 급해서 기어변속하다가 자꾸 시동을 꺼뜨리거든요. 이게 이제 회전을 하다가 체인이 탁 걸리니까 그막 3단 전기어에서 체인이 딱 멈춰버리고 땡기고 그러니까 늘어나서 체인 장력이 늘어나가지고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아마 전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소리 날 때가 없거든. 요 이제, 바퀴좀 뒤로, 흙을 미루는 방법이 있고요 일단은. 전에도 체인을 한번 갈았었는데, 이번부터는 좀 조심히 타야겠습니다. 좀 더. 세, 세, 세 심하게 아, 요 녀석 딱, 제 뒤어둔 놈인데, 여기 딱 들어오는 거고, 세치기 했어 얼마나 나올려나요 요즘에 전는쩐영상잘안 봐요. <laughs>

202. 끌 와서 점심 식사합니다. 오늘 할 일은 다 끝났는데 공중 소리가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집에 못 들어가고 좀 기다려야 돼요. 시간 때리기 제일 좋은데요, 호텔리야 여행자 오리아입니다 점심 시간 지나고 오라서 왔더니 안 됐어요. 늦게 된데. 어. 봐 여기 와있어 떠있했어 알았 어뭐이 음, 음. 도장을 스탬프를 공주이니까 아마 정부 도장이 필요한가봐요 그걸 아직 못 받아왔다고 4시 반 이면 온다고 또 30분 더 기다려주네 뭐, 커피파나 노점에 앉아서 뭐좀 먹어야 겠습니다 맑은 계란과 포카리스 세븐일레븐이 렇게 밖에 의자를 잘 만들어 놨네요 아또 한시간 기다려야 돼 이제 여권 공중, 번역 공중 서류가 나왔으니까 서가집 동네로 보냅니다 보내는 거는 버스로 세냐 가가지고 보내야죠 오늘 보내면은 밤 10시 반에 출발해서 저희 새벽에 도착을 받죠 매우 화물차들 빵빵거리기는. 자, 내일 아침에는 집에서 5시 안에 나가야 될것 같은데요. 이거 하루 바쁘게 이것저한 5가지를 했습니다. 하고 저녁하고 있어요.

ba được không? Nơi nó có dư được bằng nhau không? Không. Nếu mà bằng nhau nó chia ra bằng một bè nó rồi là chia hết rồi còn dư gì nữa? Có <laughs> vụ <Còn nữa. cười> dư gì?